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Heart is Right 이라는 팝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Love lifts, lifts me up. 자, 사랑은 우리를 높이 올리네. 그죠? When I'm down at heart. 내 마음이 우울할, 우울하고 우울할 때, 그리고 fills me with the hope that we can start to change the way we feel. 이게 좀 긴데, 어, the way we feel이라는 얘기를 우리말로 하면 우리가 느끼는 방법. 그러면 말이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쉽게 우리 감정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어, 그러면 뭐가 돼요? 우리 감정을 변화하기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서 희망으로서 에, 사랑은 에, 어, 저 뭐야 me니까 내 마음을 채우네. 막 이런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with a glimpse of something real. Something real이란 얘기는 진짜란 얘기예요. 가짜가 아니라 진짜를, 여기 glimpse는 본다는 얘기인데 어, 길게 보는 게 아니라 잠깐 본다 이러니까 진짜라 진짜를 잠깐만이라도 잠깐 본, 볼지라도 잠깐만 봐도 이런 얘기죠. 진짜를 잠깐만 보더라도 보는 것으로서 every night 매일 밤이죠. Every night 매일 밤 we hold on tight. 여기서 이제 hold on tight은 이제 이게 꽉 잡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말은 좀 빠져 있는데 에, 우리가 서로 뭐 꽉 껴안는다 막 이런 뜻이겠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뭐 나오죠? Love makes us strong. 자, 사랑은 우리를 어, 강하게 만든다. 강하게 만드네 이런 얘기겠죠. 언제? If your heart is right. 에, 당신의 마음이 옳고 옳, 옳다면 옳다면 당신은 잘못될 수가 없어요. 또 똑같이 나왔어요. You can go wrong. 저, 당신은 잘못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when the world is wicked and worse for wear. 이게 숙어인데 worse for wear라는 얘기는 아주 낡아 빠졌다, 쓸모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나쁘고 사악하고 낡아 빠졌을 때 love's the ticket to anywhere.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든 어디라도 갈 수 있는 티켓, 승차권이 된다오, 되, 되네. 뭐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uh, it's a journey deep inside. 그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속 깊이로 가는 여행길이네. 그죠? 그 다음에 이거 T자가 빠졌네요. 자, lift you up into the wild blue sky. 그 야생의, 자연적인 야생의 푸른 하늘로 그대를 높이 올려 보아요. 그러면 a better life is clear in sight. 좀 더 나은 세상이 눈앞에 선명해질 거예요.
그러니 so come along. 자, 가스 어 저기 뭐 뭐예요? 오라 얘기니까 자, 오시게 이런 얘기죠. 오시게. 요 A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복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what a complicated work of art. 요 work of art는 뭐 예술 작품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한 예술 작품인가, 뭐 사랑은 이런 얘기죠. 자, this power driven thing we call the heart. 요 power driven이라는 얘기는 동력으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우리 좀 말 좀 바꾸면 어, 동력 구동체라는 얘기죠. 동력 구동체. 동력으로 움직이는 이, 이 동력 구동체는 구동체를 우리는 마음이라고 부른다네. It runs on pure emotion stronger than a raging ocean. 여기서 raging ocean 나오는데 이 raging이라는 얘기는 아주 난폭한 사나운, 그죠? ocean이니까 이건 바다보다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예, 사나운 대양보다 더 거센 순수한 감정에서 그 사랑은 움직인다네. 예? 뭐 이런 얘기겠죠. 동작한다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Heaven knows how it flows on and on. 에, 하늘, 천국이, 하늘이 그 사랑이 어떻게 흘러 흘러 가는지를 안다오. 그 다음에 A가 나오는 뭐 쭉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상당히 경쾌합니다, 내용이. 그리고 어, 제가 코멘트도 달아놨지만 어, 사랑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굉장히 어, 순기능하는 사랑을 찬미하는 노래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